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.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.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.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질 않네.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. 성령의 불타는 교회, 성령의 불꽃 임하네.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. 우리의 마음 불타네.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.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탄 교회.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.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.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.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지 않네. 참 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. 성령의 불타는 교회, 성령의 불꽃 임하네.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. 우리의 마음 불타네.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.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. 성령의 불타는 교회, 성령의 불꽃 임하네. 온 마음 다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. 우리의 마음 불타네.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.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. 우리 마음 열어 우리의 마음 불타네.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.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탄 교회. 우리 마음 열어 우리의 마음 불타네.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. 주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.
일어나네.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
안녕하세요. 이즈 여운태 전도사입니다. 어, 존 웨슬리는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. 여러분 불타십시오. 그러면 여러분이 불타는 것을 보기 위하여 수마일에서 여러분을 찾아올 것입니다. 라는 이야기 했다고 합니다. 오늘 함께 배울 worship은 바로 그 성령의 불타는 교회라는 worship입니다. 디사이플스 일 집 런에 있는 곡입니다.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신실한 교회로, 하나님의 친구 같은 교회로 이 세상에서 불타오른다면 여러분을 보기 위해서 이 세상 사람들은 찾아올 것이고 예수를 믿을 것입니다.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두움을 물리치는
예, 처음 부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성령님이 임하시면이라는 동작이 있습니다. 성령님이 임하시는 거예요. 강하고 급하게 성령님 하면서 강하게 내려올 때 오른발이 앞으로 갑니다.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, 능력 이 하면서 왼발이 앞으로 이, 능력 이 나타나 왼발이 다시 뒤로 가는 거죠. 모든 것이, 모든 것 할 때 오른다리가 꺾어주는 거예요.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. 참선한 것, 내 안에는 참선한 것, 참선한 것이 일자 선한 것이 여기 땅에서부터 하늘로 올라오는 겁니다. 일어나, 네, 둘, 셋. 그리고 그 선한 것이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있는 겁니다. 네, 이 처음 부분 한번 연속 동작으로 보겠습니다. 성령님이 임하시면 능력이 나타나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게 되죠. 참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. 네, 둘, 셋.
일어나네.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.
자, 두 번째 부분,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다는 고백이 있습니다. 어두움, 여러분 얼굴을 가리는 거예요. 맨 처음에 오른다리가 앞으로 가고 어두움, 여러분의 얼굴을 가리고 있는 어두움 할 때 이 왼쪽 다리가 뒤로 돌아가요. 어두움을 하면서 쭉 당겨주는 거예요. 근데 자기의 어두움을 가져가 버리는 겁니다. 물리치는 빛이 있네. 능력, 그분의 다시 능력. 능력, 아까와 똑같습니다. 힘입어, 난 두렵지 않네. 참선한 것, 다시 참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. 둘, 셋. 자, 이 부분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. 엔 능력 힘입어 난 두렵지 않네. 참선한 것이 선한 것이 여기 일어나네. 둘, 셋.
일어나네.
어두움을 물리치는.
자, 이번에는 후렴구를 배울 건데요. 이, 이 워십에서는 불이 세 가지 종류가 나옵니다. 첫 번째는 성령의 불타는 교회할 때 크게 올라가는 불꽃이 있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임하는 그 성령의 불꽃을 말하는 거고요. 내 마음이 불타는 불, 내 불타네라는 내 마음의 불이 있고요. 마지막에는 선교의 불이 있습니다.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 그 불꽃을 전하는 불. 이 세 가지 불이 있습니다. 네, 후렴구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령의 불타는 교회 할 때, 자, 이 동작이 좀 어렵습니다. 맨 처음에는 손을 직각, 직선으로 놓고 성령의 하면서 오른다리가 뒤로 들어갑니다. 성령의, 자, 팔 전체적 동작은 뒤에 있다가 원, 투, 쓰리 이렇게 되는 겁니다. 다시 원, 투, 쓰리. 자, 이게 돌아가면서 요 모양을 이루는 겁니다. 그래서 원, 투 이쪽으로 치면서 투 그리고 올라오는 거예요. 쓰리 스탑. 자, 성령의 불 타는 교회 할 때 살짝 뛰었다가 교회. 자, 이렇게 오고요. 성령의 불꽃. 그 불꽃이 임할 때 손바닥이 바깥으로 보이게. 불꽃, 불꽃, 임하네. 임하네. 어, 불꽃이 하늘에서 내게 임한 거예요. 온 마음, 온 마음 다하여 할 때 다, 내 마음을 다하는 거예요. 하, 여섯. 하늘 올리는 겁니다. 주의 이름, 주의 이름, 노, 피, 그 이름을 높이는 거예요. 높이세. 그 다음에 우리의 마음 불타네. 우리의, 우리의 마음이 불타는 겁니다. 아까 말했던 두 번, 두 번째 불꽃, 불타. 네. 자, 이 부분에서 불타네 할 땐 동작이 한번 치고, 어, 손바닥을 붙여서 펴서 장풍을 쏘듯이 쫙. 다시 원, 투, 쓰리. 자, 그래서 우리의 마음 불타 네. 그리고서 주의할 사항은 바로 그예요. 그. 그래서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 하면서 띄워주는 겁니다. 그 빛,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, 그 불꽃을 전하세 주를 위한, 주를 위한, 주님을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. 자, 연속 동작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령의 불타는 교회. 성령의 불타는 교회. 성령의 불꽃이 임하네. 온 마음, 몸 이쪽으로 빠지는 겁니다. 다 하여서 주 이름 높이세. 우리의 마음 불타네 그 빛을 전하기 위해 사랑의 불꽃 전하세.
주를 위한 성령의 불타는 교회.
일어나네. 어두움
네, 마지막 부분 이제 엔딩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-, 그 Church on Fire라는 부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동작이 다 끝난 다음에 막 뛰죠. 딴 Church on Fire 할 때, 자, 맨 처음 동작은 다리를 오른발이 앞으로 오게 어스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손을 약간 들고, 그 다음에 그 불꽃을 내미는 겁니다. 그리고 이 다리가 뒤로 들어가면서 치고, 그 다음에 이 발을 치고, 그 다음에 앞으로 불꽃을 올리는 겁니다. 자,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Church on Fire. 그래서 그 불꽃을 사방에 다 퍼뜨리는 듯한 느낌의 동작을 갖는 겁니다. 그래서 그 파트를 맞춰서 A 파트, B 파트, C 파트, 전체 파트 이렇게 네 부분으로 똑같은 동작을 나눠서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연속 동작을 보면 Church on Fire 이렇게 됩니다.
일어나네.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 있네.
성령이 불타는 교회에는 세 가지 불꽃이 나옵니다. 그래서 성령의 불 하는 정말 성령의 불꽃이 나오고요. 두 번째는 그 불꽃을 받은 내 마음이 불타는 불입니다. 내 마음이 불타는 불. 불. 그리고 그 내 마음이 불타는 불을 세상에 전하는 선교의 불이 있습니다. 불꽃 전하세. 여러분이 이 세 가지의 불꽃을 구분해서 이 워십에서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것이 여러분에게 불꽃을 통한 고백이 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